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0월 17일 안티오키아의 성 이냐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 루카복음 12장 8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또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에 알려주실 것이다.
미사의 성찬 전례 중 감사기도 제4양식에서 사제는 팔을 벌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성자께서는 죄 말고는 모든 점에서 저희와 똑같은 사람으로 사셨으며 가난한 사람에게는 구원을, 갇힌 사람에게는 해방을, 슬퍼하는 사람에게는 기쁨을 선포하셨나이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아픈 이들을, 마음이 힘든 이들을 모두 당신 안에 부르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밝히십니다. 예수님은 이 목적대로 사시다가 끝내는 죄인 가운데 하나로 십자가에 처형되셨습니다. 이 목적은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살 때 우리 삶은 복음의 증거가 됩니다. 이때 분명 우리는 주님처럼 세상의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빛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미움과 증오와 비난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가난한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억압받는 사람들이 우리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사람들 안에 현존하시는 성령이 우리 증언을 더욱 밝혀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평화의 빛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살고 있습니까? 성 베네딕도의 인영균 클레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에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여러분의 소중한 체험을 나누려고 합니다. 2020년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는 주제로 짧은 글을 생활성서 이메일이나 메신저를 통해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힘들었지만 함께 견뎌낸 일, 신앙체험, 가족과 이웃의 사랑을 느낀 일, 그 어떤 것도 좋습니다. 코로나19를 살아가며 여러분이 겪은 기쁨과 슬픔, 고통과 희망의 이야기들을 마음껏 나누시고 푸짐한 선물도 받아가세요. 자세한 내용은 생활성서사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